이걸 맞추다니. 진짜 근본 있게 풀어야 돼요, 이거. 그죠? 틀린 사람들은 내 근본이 지금 흔들리고 있구나, 내가 약간 개념이 흔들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많아? 자, 여기는 구멍이고 여기는 색칠이다. 구멍이고 색칠이다. 오케이. 자, 문제에서 뭘 찾으라고 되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자기가 배웠던 게 뭔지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거에 확신이 있으셔야 된다. 이거 t죠, 그냥. T가 무한대로 갈 때 t-1이다. 일단 이거부터 해볼까요? 내가 지난번에 니네한테 그 각자 뭐 개별로 나한테 막 카톡으로 질문해가지고 내가 질문 풀어줄 때도 이 새끼 때문에 내가 그랬던 거야. 이 새끼 때문에. 근데 그때 지난 시간에 막 나한테 질문 몇 명 했었잖아, 맞죠? 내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F 안에 들어간 거 그냥 다 함수 취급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죠? 왜 내가 그렇게 식으로 샀냐면 이 새끼 때문에 그래요. 이 새끼 때문에. 이런 새끼들 때문에. 여러분 이거 합성함수예요. F 안에 누가 들어있는 거야? 여기 들어있는 거죠? 그죠? 근데 T가 지금 어디로 간다고?
1
무한대로 간대, 그치? 와우. 얘 뭔데? 나 이거 별이라고 한번 해볼까? 별은 t 플러스 1분의 t 마이너스 1이다. 그려보자. 경우선 어디 있어요? 마일이랑 1인가? 0, 몇 지나가? 빨리빨리 그리자. 0, 몇 지나가? 대답 빨리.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맞지? 대답 빨리빨리 해. 모르는 것도 아니고 빨리빨리 불러. <clears throat> 자, 가로축 무슨 축? 나 지금 뭐 그린 거니 얘들아? 가로축 무슨 축?
T축
T축. 세로축 무슨 축?
8
별축. T가 어디로 간다고?
1
무한대. T가 무한대. 별 어디로 가?
1
어디로 가? 자, 합성함수면 1인지 1 플러스인지 1 마이너스인지 구별 내가 다 하라고 했다, 맞지? 다시 물어볼게요. 별 어디로 가? 목 아픈데 이 새끼들이. 1 마이너스다, 맞지? 합성함수 내가 끝까지 뭐라 그랬죠, 그죠? 그죠? 왜? 이 새끼는 죽었다 깨어나도 1이 된 적이 없어, 얘들아. 그죠? 봐봐. 별은 지금 1이 되질 않아. 1로 가는 거지. 이해돼? F1이란 건 찍히지가 않는다고. 이해됩니까? 1로 가는 거죠, 그죠? 이해돼? 왜? 니네 여기다 1이라고 그냥 써버리잖아. F1은 뭐예요? 1이에요. 실제 답이 그래? 아니야. 실제 답이 그래? 아니야. 왜? 별은 1보다 무조건 작아. 얘가 별이잖아, 그죠? 별은 1보다 무조건 작아. 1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지? 그럼 F에다 1 마이너스 넣으면 어떻게 돼요? 답이 뭐야? 2네. 1이 아니라 2였네, 그지? 아, 얘는 뭐다? F1 마이너스니까 2구나. 이렇게 써야 되겠지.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네.
두 번째 것도 해볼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뭐로 되냐? t 플러스 2분의 4t 마이너스 2분의 예, 이거 찾으래요. 어? 무한대가 아니다. 이거 어디로 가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무한대. 자, 내가 마이너스 무한대 나오면 뭐 바꾸라고 했는데 여러분 바꿀 필요 없습니다. 왜? 그것보다 더 근본으로 갈 거야. 그래프 그리기. 그지? 우리 그래프 그리기 할 땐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는 것도 했었잖아. 맞죠? 완전 그게 개씨 근본이니까. 그지? 네, 그래프 그리기로 갈 거야. 그래프 그리러 간다. 야, 이 새끼 세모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T축, 세모축, 마이너스 1, 몇? 4다, 그죠? 이런 거는, 야, 이거 수상, 야, 수하 안 되는 건 좀 그래. 예비 고1 친구들이 수화가 안 된다. 오케이, 괜찮습니다. 수화야.
그 시험 50분을 거든요.
50분이든 1시간이든.
그거를 채점 받아도 지금 받아줘도 되는 거죠.
채점하고 애들 다 고치고 거기다가 점수. 응.
오케이, 알았어.
수아야, 너 수화 잘해? 오케이, 미안. 자, 0, 몇 지나가요? 말. X 어디로 가냐? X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아, 이거 T라고 써야 되는데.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아무튼 뒤로 빡 간다고, 그지? 4로 갑니다. 그럼 4야? 4풀이야? 4마야? 대답해.
47.
4풀이 4보다 크죠? 그죠? 아, 그럼 얘는 뭐다? F4풀이다. F4풀이 뭐야? 네, 4보다 큰 쪽에서 4로 가는 거니까 3이라고 하시면 되지. 그치? 뭔 말인지 됩니까? 네, 제일 중요한 문제였어요, 사실. 극한에서. 이 문제 나오고 나서 이거 비슷한 문제 계속 나와요, 이제. 별의별 데서 다 나와. 그 다음에 이제 116회 봅시다. 뭐 지문 1시간 맞아? 116. 자, 이거는 이제 요령 부족이죠? 오케이. 이거는 좀 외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일단 맞은 사람 있나 물어볼까? 116 맞았다, 손? 오, 그렇지. 오, 진짜 없어요? 진짜 니네 수, 투, 선행을 한 놈이 없나 보구나. 와우, 신기해. 자, 칠판 봐라. <clears throat> fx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저거 풀라고 된 게 문제입니다. 분모 지금 어디로 가니? 분모 지금 0 풀로 가요. 맞죠?
네.
그죠? 재밌어요. 야, 잠깐만. 뭔가 개싸한 꼴이 됐어. 그지? 왜? 이거 뭐 3인데 얘 뭐야? 0 플러스 분의 1 뭐라고 배웠어, 니네? 무한대로 배웠죠, 그죠? F에 무한대를 집어넣고 거기다 또 0%를 곱한 다음에 빼기 1을 하래요. 뭐야 이게? 이상하지, 그지? 자, 얘는 좀 외웁시다. 특히 고2들은 그냥 외웁니다. 이유 없어요, 알겠죠? X가 0 플러스로 간다 이 지랄이 되어 있는데, 오케이? 아니면 X가 무한대로 간다 이 지랄이 되어 있는데, 니네 눈깔에 이게 보여. 눈깔에 이게 보여. 오케이? 눈깔에 저게 보여. X가 0 플러스 무한대 뭐 이런 게 나왔는데 저게 보여. 그러면 뭐냐? 는 T로 치환하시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뻐집니다. 이쁘게 바꿔보자. 칠판 봐. 치환한다. 자, x분의 1을 t로 치환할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limit t 어디로 가니? 잘 생각해봐 얘들아. x가 0 플러스로 간다. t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갑니다. 옆에 있는 식들이 다 이뻐져요. 왜? 3-t분의 1, 얘가 t분의 1, 얘는 ft, 얘가 이뻐지고 빼기 1 맞지? 쌤 많이 이쁜데요? 아니죠. 왜? 이 친구들은 통분이 되거든. 통분하겠습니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 통분 t분의 뭐야? 3t-1, 분자 통분 t분의 뭐야? ft-t. 오케이. 약분 되죠, 그죠? 이쁘게 쓰면 어떻게 된다? 진짜 이뻐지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3t-1분의 ft-t예요. 맞니? 이게 지금 2로 간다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니? 다혜야? 무한대로 갈 때 2로 간대요. 자, 답이 2가 나온대. 이 새끼 뭐다? 아래 3t 있다 얘들아. 생각해라. 무한대분대 무한대 꼴이겠죠 지금. 그지? 저 새끼 뭔데?
7, 7,
6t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그래야 되겠지, 그지? 뭐 6t 더하기 p라고 쓸까요? 그럼 ft는 뭐다 따라서?
7,
Ft는 7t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맞니? 때려놓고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 그지? 뭐 0으로 가니까요, 맞니? 아이고 뭐가 잡아. 정리해라. 요거 이 치환하는 모양 있죠? 요거 모양. 지금 요거 뒤에 거 다 필요 없어. 뒤에 거는 이거 앞에 것만 쓰면 돼, 그지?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좀 외워놓으세요. <clears throat> 마지막 문제 117 갑시다. 맞은 사람 손. 까비? 어? 맞았어? 올. 자, 가자. 117. Limit x가 n으로 갈 때 가우스 x분의 가우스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x는 k다. 요거 만족하는 정수 n과 실수 k에 대해서 n 플러스 k의 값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예요, 그죠? 자, 여러분, 우리 가우스가 나오면 좌극한 우극한 확인하라고 했는데, 아니 아무 때나 확인합니까? x가 예를 들어서 1.5야. x가 1.5로 가까이 가요. 이거 좌극한 우극한 볼 거야? 아니죠. 가우스는 언제 좌극한 우극한이 예민해지는 겁니까? 내가 물어봅시다. 가우스는 언제 예민해지죠? 모르겠어.
수,
뭐가? 주어가 빠지면 어떡해?
에.
에? 안에 있는 거 이렇게 대답해야 돼. 안에 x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다시 너 잘하네. 안에 있는 새끼가 뭐가 될 때? 정수가 될 때가 문제인 거예요. 그때는 좌극한 우극한을 봐야 된다고. 맞니? 뭔 말인지 이해되니? 이해돼? 근데 이 새끼가 정수인 거네. 다시 여러분, limit x가 n으로 갈 때 수렴했다는 얘기는 내가 저 n에다가 n이 아니라 n 플러스랑 n 마이너스 동시에 보라고 했어요. 그죠? 둘 다 k로 수렴했다는 소리예요. 이해돼? 이해돼? 왜? 우리 개념이 뭐였어? 좌극한 우극한이 두 개가 똑같아 가야 우리가 요렇게 쓸 수 있다고 했잖아. 그지? 수렴한다. 그 얘기는 뭐냐? <clears throat> Limit x가 n 플러스로 갈 때 가우스 x분의 가우스 x 제곱 더하기 x도 답이 k고 and limit x가 n 마이너스로 갈 때 가우스 x분의 가우스 x의 제곱 더하기 x도 답이 뭐다?
A
둘 다 k라는 소리예요 지금. 얘는 좌극 우극 따져야지, 그지? 맞니? 따져봅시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제부터 쉽죠? 야, 가우스 n 플러스 뭐 나와?
N
n. 그럼 얘는 n을 제곱한 거야. 그럼 뭐야? n 제곱이고 x에다 n 플러스 그럼 뭐 나와?
N N N N
n. 맞니? 아, 물론 n 풀이기 정확하긴 한데 지금 우리가 결과를 쓰고 있는 거니까, 그지? n으로 가죠. 는 k. 식한 게 떴다. 약분 되지? 약분 뭘로 되냐? n으로 되죠.
N
그럼 뭐야? n 플러스 1이 뭐다?
A
N 플러스 K다 식하게 떴고요. 다음 얘는 야 가우스 n 마이너스 넣었어. N 마이너스 넣었어.
M 마이너스 M
뭐 나와?
N 마이너스
마이너스
n보다 작죠? n-1. 그럼 얘는 뭐야? n-1을 뭐 했다고?
제로
제곱.
제곱했대요. n-1을 제곱했대요. 얘는 뭐 나와? 여기서 낚이면 안 돼.
M 마이너스
저러면 안 된다고. n이죠.
I
N-로 가까이 가잖아, 그지? 원래 정확히 쓸 거면 n-지만 지금 우리가 극한의 계산을 하고 있잖아, 그지? n이라고 쓰셔야죠. 이게 뭐야?
K.
두 개 연립하면 뭐가 나온다? nk 둘 다 나온다. 끝. 심지어 n이 정수니까 더 빨리 나오겠죠, 그죠? 때려박으면 나올 테니까, 그지? 좋습니다. 117까지 질문 받았고요. 딱 1시간 썼네요. 10분 쉬고 진도 마저 나갑시다. 계좌관리 질문도 받고요. 10분만 쉬었다 갑시다. 자, 위에 올라.